응, 맞아. 자, 가보자. 뭐가 문제인데? 그냥 전반적으로 문제가.
뭐예요?
이거 문제가 어렵더나?
네.
아니, 몇 개?
자. 몇 개니? 자, 112페이지.
112 숙제.
112 숙제 아니었어.
아니요.
112 숙제 아니었어?
110부터 111까지.
111.
아, 110부터 111까지였어. 자, 가보자.
책을 왜 지 틀린 거 이거 안 적어주는
자, 선생님이랑 자, 우리 다시 가보자. 선생님이 뭐라 했지? 빈칸이 있어. 뒤에 동사가 있어. 그럼 무슨 관계사 적어야 돼?
주격.
어, 오케이, 주격. 잘하고 있어. 자, 뒤에 이렇게 빈칸이 있고 주어 동사는 있고 목적어가 없어. 그럼 뭐 적어야 돼?
목적격.
어, 목적격. 그리고 뒤에 명사가 나와 있어. 그게 뭐뭐의 명사라고 해석이 되면 뭐 적어야 돼?
소유격.
어, 오케이, 소유격. 자, 좋아. 가보자. 이것만 잘 알면 돼. 자, D번 가보자. 자, 가보자. 어, 가보자. 자, the girl is my sister. 이 소녀는 나의 언니야. She, 그녀는 short, 키가 작다. 자, 뭐랑 뭐가 반복돼?
She랑 my sister.
다시 봐봐.
The girl이랑 she.
어, the girl이랑 she. 맞아? 그러면 the girl 밑에다가 선행사라고 적어. The girl 밑에다가 선행사라고 적어. 자, 그리고 우리는 지금 she를 지울 거야. 자, she 지웠어. 자, 내가 무슨 자리 지웠어, 지금?
주어 자리.
어, 주어 자리 지움. 그러면 나는 뭐 써야 돼? 주격 관계사를 써야 해. 여기까지 따라왔어? 여기까지 오케이? 어, 자, the girl 썼어. 자, 선행사 뒤에 항상 관계사 연결. 선행사는 사람이고 내가 주어 자리를 지웠어. 그럼 뭐 적어야 돼? 어? 뭐 적어야 돼? Who. 그죠? Who. 그리고 뒤에 거 먼저 연결해. Is short. 그 다음 남아있는 거 is my sister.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오케이? 맞아. 자, 그래서 해석까지 적어줘. 키가 작은 소녀는 나의 동생이다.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해했어? 어떻게 푸는지. 자, 좋아. 가보자. 자, I bought a scarf. 아직 필기 안 끝났어. 빨리 필기해. 자, I bought a scarf. 나는 스카프를 샀다. Its color is red. 그 스카프의 color, 색깔은 빨간색이야. 자, 그 스카프의 색깔이야. 뭐 적을래, 관계사? 다시. 그 스카프의 색깔은, 그 스카프의 색깔은 뭐뭐의? 그래, 뭐야, 종류가? Whose. 그죠? 자, I bought a scarf whose. Whose는 선행사 사람 사물 관계없이 다 whose. Color is red. 자, 해석해야지. 자, 나는 스카프의 색깔이 빨간색인 스카프를 샀다. 이렇게 되겠지. 나는 스카프의 색깔이 빨간색인 스카프를 샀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왔어? 자, 간다. 자, I like the song. 나는 그 노래를 좋아했다. You sang it last night. 너는 지난 밤에 그것을 불렀다. 뭐랑 뭐가 반복돼?
The song이랑
오케이, the song이랑.
It.
오케이, 좋아. 자, the song 밑에다가 선행사라고 적어. 그 뒤에 it은 지워. 자, 내가 무슨 자리 지웠지?
목적.
그렇지. You는 주어고 sang 은 불렀다는 동사고 it 그것을 을를로 끝나니까 목적어지. 목적어 자리를 지움. 그럼 무슨 관계사 써야 돼? 그렇지. 목적격 관계사 쓰자. 자, 선행사는 사물이고 목적격 관계 대명사면 뭐 적어야 돼? Which. 그죠? 잘했어. 자, 그럼 가보자. 나는 첫 번째 문장 그대로 써야 돼. I liked the song. 자, 그 다음 which 연결했지. 자, 그 다음에 it을 지우고 나머지 거 그대로 쓰면 돼. You sang last night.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나는 네가 지난 밤에 불렀던 그 노래를 좋아했다. 감성적이야. 자, 요렇게. 자, 여기까지 따라왔어? 선생님 문제 푸는 거 보니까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근데 좀 어렵다, 그치? 어, 어려운 건 나도 인정해. 제일 어려워. 맞아, 어려워. 자, 가보자. 4번에 This is the watch. 이것은 시계다. It 그것은 was made in Italy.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졌다. 자, 뭐랑 뭐가 반복돼? 오케이, the watch랑 it이랑. 그러면 the watch 밑에다가 선행사라고 적어. 선행사야. 자, 그리고 뒤에 뭐 지울까? 어, it을 지웠어. 자, 그런데 내가 무슨 자리 지운 거야, 지금? 그렇지. 주어 자리를 지움. 그러면 난 무슨 관계사 써야 돼? 그렇지. 주격 관계사 써야 해. 자, 여기까지 따라왔어? 오케이, 좋아. 자, 그러면 필기 여기까지 했어? 선생님 지운다. 어. 자, 가보자. 선생님이 앞에 문장은 그대로 적으라 했어. 앞에 거는 손대면 안 돼. 자, this is the watch. This is the watch. 자, this is the watch. 선생님 잠시만 1분만. 잠시만 1분만.
몇 개 틀렸어? 내 거랑 다.
다 틀렸잖아, 이때까지. 얘기하면 안 돼? 왜? 다 영상이.
자, 그래서 this is the watch 그대로 적었어. 자, 그 다음에 watch. 지금 the watch가 선행사잖아. 항상 선행사 뒤에 관계사 연결해야 돼. 내가 지금 주어 자리를 지웠고 선행사는 사물이야. 그럼 뭐 적을래? 그렇지, which. Which was made in Italy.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which부터 Italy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the watch. 이것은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진 시계이다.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저기서 한숨이 들리는데 많이 어려운 건데. 자, 가보자. 이제 선생님이 또 위에다가 필기를 해볼게. 자, That is the man. That's the man. 저것은 남자다. 저 사람은 남자다. I saw him at the baseball stadium. 나는 야구장에서 그를 봤었다. 자, 뭐랑 뭐가 반복돼?
어머니랑
어? The man이랑 him. 자, 그러면 the man 밑에다가 선행사. The man 선행사. 자, 그리고 뒤에 있는 him을 지웠어. 근데 무슨 자리야?
목적.
어, 목적어 자리야. 목적어 자리를 지움. 그럼 난 무슨 관계사 써야 돼?
목적격.
그렇지. 목적격 관계사를 써야 돼. 자, 여기까지 따라왔어? 어, 좋아. 자, 선생님이 앞에 거 건들면 안 된다 했어. 자, that's the man 그대로 적자. That's the man. 자, 적었어. 자, 내가 지금 목적어 자리를 지웠고 선행사는 남자니까 사람이야. 그럼 뭐 쓸래? Whom. 자, whom. 그 다음 뭐 적어야 돼? I saw. 나는 봤다. 그 다음에 him 적어야 돼? Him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적으면 안 돼. 절대 적으면 안 돼. 지워야 했는데 지웠는데 적으면 안 돼. At the baseball stadium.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해석해볼까? 자, 저 사람은 내가 야구장에서 봤었던 남자이다. 이렇게 되겠지. 남자는 남자인데 어떤 남자? 내가 야구장에서 봤던 남자다. 이렇게 되겠네. 자, 가보자. 이제 마지막 거야. I know a girl. 나는 소녀를 알아. 근데 Her birthday, 그녀의 생일은 is the same as mine. 나와 같다. 자, 그녀의 생일은, 그 소녀의 생일은, 자, 뭐뭐의 생일, 뭐뭐의 명사, 이 뭐 적어야 돼? Whose. 그쵸? 잘했어. 자, 그래서 I know a girl. 자, 난 소녀를 아는데 그 소녀의 birthday가 어떻다? 이다. 나랑 같다. The same as mine. 나와 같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나는 해석을 하면 whose부터 mine까지 해서 a girl 수식하겠지. 나는 소녀의 생일이 나와 같은 소녀를 안다. 이렇게 될 거야. 자, X 카운트 갑니다. 자, 우리 반딧불 출석은 아주 좋아요. 결석한 사람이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선생님은 결석하지 않는 사람을 제일 좋아합니다. 하지만 결석은 안 하는데 학습이 또 안 따라오면 안 되죠. 학원은 학습을 위해서 다니니까요. 자, 총 6개의 문제 중에서 자, 몇 개를 맞았는지 갈게요. 반성준 X 몇 개?
6개요.
아, 다 틀렸습니까?
<laughs>
준 하나 맞았습니까?
5개요.
다 맞았어요.
하은이 어?
다 맞았어요.
여기에 있을 인물이 아니야. 안시우
하나요.
하나를 맞았어요.
네.
5개 틀렸네요. 네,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자, 노지윤 2개를 틀렸어요.
2개 틀렸어요. 네, 이거 친구 도움받았어요.
잘했습니다. 진우 6개 다 틀렸어요.
6개요.
아, 여기 있어야 됩니다. 자, 갑시다. 나 선생님이 하는 말 못 알아듣겠다. 손. 아, 반성준 씨.
죄송합니다.
와. 자, 반성준은 오늘 반드시 유튜브를 3번 봅니다.
네.
알겠나요?
네.
자, 뭐 집에 데려가 줄 수도 없고 집에 가가지고 관계 대명사를 어떻게 조질 수도 없고, 아, 일단 유튜브를 봅니다. 자, 이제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답 체크를 할 겁니다. 자, 갈게요. 자, <laughs> 약간 표정이, 아, 선생님만 가벼운 마음이지 저희는 지금 무겁습니다. 굉장히 마음이 무겁습니다라는 표정인데 지금.
자, 어려워, 어려워, 맞지? 진짜 어려워. 관계대명사가 2학년 때 배우는 문법 중에서 어려운 것들 중에 하나야. 그래서 먼저 시작해야 돼. 만약에 생각해봐. 다음 달에 시험이야. 근데 관계대명사를 학교에서 이제 막 배웠어. 근데 다음 달에 시험 친대. 오늘 지금 3월 달이잖아. 만약에 3월 달이라고 가정하자. 4월, 다음 달 4월 25일 시험이야. 근데 관계대명사가 시험 범위야. 근데 관계대명사뿐만 아니라 관계대명사는 1단원에 있어. 그러면 1단원에 또 다른 문법이 하나 더 있잖아. 원래 문법, 단원 하나에 문법 두 개니까. 그러면 이거 말고도 1, 2단원이 들어가면 관계사 말고 세 개의 문법이 더 있단 말이야. 그럼 몇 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걸 만약에 2학년 때 처음 배웠다면.
40점.
40점?
53점.
53점?
23점.
23점?
네,
그래, 생각해봐. 이게 있잖아. 절대로 학교 가가지고 처음 보면서 배우면 가져갈 수 없어. 반성준 아마 2점? 3점? 이렇게 받을걸? 진짜. 근데 그렇게 된다니까, 이게. 남 일이 아니야. 자, 이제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해볼게. 자, 선생님이 왜 가벼운 마음으로 해보자 했냐면 우리가 배웠던 공식을 이용할 거야. 자, A 파트 가봐. 자, 가자. 마음을 가다듬고. 자, a man 밑줄. 자, 사람이네. 근데 had 동그라미 동사네. 그럼 무슨 관계사 적어야 돼?
주격.
주격 관계사. 그럼 답은 뭐야?
Who.
오케이. 자, 이렇게 문제 풀자고. 자, 두 번째 a bag 밑줄. 뒤에 봤더니 has 동사네. 주어가 없네. 맞지? 그러면 뭐 적어야 돼? 주격. 자, 방금 봐봐. 선생님이 방금 말만 조금 바꿨을 뿐인데 또 헷갈려 있어. 자, 봐봐. 봐봐, 봐봐. 1번에 a man 밑줄 그었지. 그리고 주어가 없어. 왜 주어가 없다고 했지? 선생님이 왜 주어가 없다고 했지?
주어를 지웠어.
뭐가 나와 있으니까 주어가 없는 거야. Had라는 동사가 있으니까 주어가 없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그러면 요 방식대로 또 가보자. 방식을 바꿔보자. 자, 그래서 who야. 자, 이번에 a bag이야. 밑줄 그었어. 자, 그런데 이번에 주어가 없네. 왜? Has가 뭐야?
동사.
동사야. 그럼 뭐 적어야 돼?
Which.
어, which. 무슨 관계사야?
주격.
어, 주격 관계사야. 주어가 없으면 주격 관계사잖아. 맞지? 내가 주어 자리를 지우면 주격 관계사잖아. 자, 가보자. The book 밑줄. 자, I ordered. 나는 주문을 했어. 근데 무엇을 주문했는지 목적어가 없어. 그럼 이거 답은 뭐야? 다시 선행사가 the book인데 which 무슨 관계대명사야?
목적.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목적어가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자, 주어가 없으면 주격이야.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이야. 자, 가보자. 자, 앞에 the medicine 밑줄. 자, 뒤에 주어 you should take 섭취해야 한다. 근데 무엇을 섭취해야 하는지 목적어가 없어. 그럼 뭐야?
Which.
어, which. 근데 이거 무슨 관계사야?
목적.
어, 목적격.
4번 아니 4번.
4번 안 했어. 4번 가자. 자, 4번에 the boy 밑줄. 자, I 나는 주어, gave 주었다. The letter 편지를. 근데 give는 수여 동사라서 I, O, D, O가 다 있어야 돼. DO는 사물, IO는 사람이지. 사물에서는 지금 편지가 왔단 말이야. 근데 사람이 없지. 맞아? 그러면 전치사에 목적어가 없는 거 맞아? 어, 그러면 이거 답 뭐야? 다시. 다시 봐봐. 자, 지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나는 gave, 줬다. The letter, 편지를. 그런데 to 간접 목적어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했어? 근데 지금 간접 목적어가 없잖아. 그러면 간접 목적어 없으니까 목적어가 없고 앞에는 지금 the boy 선행사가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면 뭐 적어야 돼? Whom. 이거 무슨 관계대명사야? 그렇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자, 따라오고 있어? 자, 계속 가자. 이제 6번으로 갈게. A woman 밑줄. 자, 그 여자의 딸이 유명한 영화 배우야. 그 여자의 딸이 유명한 영화 배우야. daughter이라는 명사가 나왔어. 답 뭐야? Whose. 무슨 관계대명사야?
주격.
어, 소유격 관계대명사야. 좋아, 잘했어. 자, 7번. An old man 밑줄.
자, 뒤에 was jogging. 조깅을 하고 있었다라는 과거 진행형 동사야. 그럼 답 뭐야?
Who.
Who. 무슨 관계대명사야?
주격.
그렇지, 주격. 자, the magazine 밑줄. 자, 8번에 is라는 동사네. 주어가 없네. 그럼 무슨 관계대명사야?
주격.
주격. 그럼 답은 뭐야?
Which.
Which. 좋아. 자, a classroom 밑줄. 자, 뒤에 봤더니 had라는 동사네. 주어가 없네. 그럼 무슨 격?
주격.
주격. 사물이야. 뭐 해야 돼?
Which.
Which. 자, 10번. 자, service 명사네. 앞에 a hotel 밑줄. 그 호텔의 서비스가 좋았대. 그러면 그 호텔의 서비스. 뭐뭐의 명사 뭐야? 소유격. 답은 뭐여야 돼?
Whose.
Whose. 자, B번으로 계속 가봐. 자, some friends 밑줄. 자, 사람이네. 뒤에 want라는 동사네. 주어가 없어. 그럼 뭐여야 돼? 어, 주격이야. 그럼 뭐 해야 돼? Who. 좋아. 자, the boy 밑줄. 이번에. 자, I like. 난 좋아해. 근데 무엇을 좋아하는지 like의 목적어가 없어. 그러면 목적어가 없으면 무슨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어, 목적격이야. 그럼 뭐 쓸래?
Whom.
Whom. 좋아. 자, the picture 밑줄 그어봐. 자, took의 목적어가 없어. Took는 동사인데 목적어가 없잖아, 지금 뒤에. 그러면 목적어가 없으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선행사가 사물이야. 그럼 뭐 쓸래? 그렇지, which. 자, dream에다가 밑줄, 명사. 자, a man에다가 밑줄. 그리고 dream에다가 명사. 남자의 꿈이 매우 크대. 남자의 꿈이 매우 크대. 남자의. 그럼 뭐 적을래?
Whose.
Whose. 그죠? 자, a girlfriend 밑줄. 자, lives 산다라는 동사야. 그럼 주어가 없네. 뭐 적을까? 주격. 종류는 Who.
Who.
그죠? 자, a story 밑줄. 자, 그리고 뒤에 봤더니 I heard. 난 들었어. 근데 무엇을 들었는지 목적어가 없어. 그럼 무슨 격?
목적격.
목적격. 그럼 종류는 뭐?
Which.
Which. 그죠? 자, the man 밑줄. 자, won은 이겼다라는 win의 과거형이야. 동사네, 주어가 없네. 무슨 격?
주격.
주격. 그럼 종류는 뭐?
Who.
Who. 오케이, 좋아. 자, 8번. The doctor 밑줄.
자, we saw 주어 동사야. 근데 saw의 목적어가 없어. 그럼 무슨 격? 목적격. 선행사가 지금 사람이네. 종류 뭐 쓸래? Whom. 좋아. 자, a TV 밑줄. 스크린은 화면이라는 명사지. TV의 화면이 매우 넓어. TV의 화면이 매우 넓어. 그럼 뭐 쓸래? Whose. 자, the restaurant 밑줄. 자, 뒤에 봤더니 나는 방문했다. 근데 무엇을 방문했는지 목적어 없어. 목적어가 없으면 무슨 격? 목적격. 종류 뭐 쓸래?
Which.
Good job. 잘했어. 자, X 개수 counting. 자, A, B 두 개 합쳐가지고 X counting 해봐. 자, 반성준.
7개요.
7개. 준.
3개요.
3개. 하은이.
다 맞았어요.
오케이. 시우.
9개.
오케이. 지윤이.
1개요.
오, 진우.
9개요.
9개요. 자, 오늘 숙제 있습니다. 뭐냐면 선생님 이제 C번 답 체크까지 하고 말 건데 오늘 숙제는 110페이지, 111페이지 모든 문장의 해석을 적어오는 거야. 알겠지? 어디다가? 이 책에다가 해석을 적어와. 나 내일 시킬 거야. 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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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별로 시킬 거야. 알겠지? 자, 이제 다시 가보자. 우리 다시 가보자. C번. 아까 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간다. 자, the man 밑줄. Lives는 동사야. 주어가 없네. 뭘로 바꿀까?
Who.
오케이, good job. 자, the car 밑줄. One, 아, buy의 목적어가 없네. 뭐 적을까?
Which.
오케이. 잘 따라오네. 자, the food 밑줄. 근데 나는 샀다. 무엇을 샀는지 목적어가 없어. 그럼 목적격이네. 사물이네. 뭐 적을까? Good job. Which. 자, a girl 밑줄. 자, 그런데 sister는 명사지. 그 소녀의 언니는 is a lawyer. 변호사래. 그럼 뭐 적을래? 오케이, whose. 자, the wine 밑줄. 그녀는 좋아한대. 무엇을 좋아하는지 목적어가 뒤에 없네. 선행사는 사물이네. 그럼 답 뭐 적을래? 그렇지, which.
자, a man 밑줄. 자, 그리고 뒤에는 주어가 없어. is는 동사잖아. 그러면 주격이지. 답 뭐 할까?
Who.
오케이, who. 자, the actor 밑줄. 자, like 나는 좋아한다. 근데 무엇을 좋아하는지 대한 목적어가 없어. 뭐 적을까? 오케이, whom. 자, the key 밑줄. 자, 나는 looking for 찾고 있었어. 근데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에 대한 전치사 for의 목적어가 없지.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뭐 적을래? 종류. 오케이, which. 자, a teddy bear 밑줄. Teddy bear의 얼굴이 매우 귀엽대. Teddy bear의 얼굴이 매우 귀엽대. 그럼 뭐 할래? 오케이, whose. 자, someone 밑줄. 그런데 can은 동사야. 주어가 없네. 그럼 주격이네. 뭐 적을까? 다시 someone은 사람이야.
Who.
오케이, who. 자, X counting. 자, 오늘 숙제는 해석을 적어오는 겁니다. 해석을, 해석을. 알겠지요? 선생님이 D번은 적어줬어요. A, B, C만 하면 됩니다.